품격 있는 신앙 네 번째, 분명한 기준으로 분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즘 가요 중에 노래 가요, 가요 중에 비가 온 뒤 무지개라는 음, 노래가 있습니다. 이게 팔십 년대 노래면 제가 좀 어떻게 이렇게 불러드리는데 이게 막 랩도 있고 막 그래서 가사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디게 걸어도 괜찮아 괜찮아 다 그런 거야. 남들보다 조금 늦어진데도 시간은 내 편이 되어줄 거야. 흐린 하늘도 언젠가 맑아지듯 지나간 눈물도 빛이 될 테니 조금 쉬어가도 좋아 멈춰도 괜찮아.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하, 뭐 이렇게 되는 노래인데 막 감동과 위로가 되시지 않는지요. 막 설교 더 이상 안 해도 막 이거 하나만으로도 막 은혜 받아서 아멘하고 막 이러시는. 여러분, 이 가사 중에 맨 마지막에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 문구는 이 가요뿐만 아니라 이 노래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홍보물이나 또 씨에프 광고에도 종종 등장하곤 합니다. 이 수험생들을 위한 선물 문구에도 이게 종종 사용되는데요. 네가 가는 길이 곧 정답이야. 미래를 응원하는 그러한 문구이기도 하겠지만 시험에서 이 정답이라는 단어가 주는 묵직함이 있기 때문에 네가 쓰는 답이 곧 정답이야, 뭐 이러한 격려도 담겨 있겠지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젊은이들을 응원하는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 문구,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이 문구를 사용했습니다. 젊은이들에게 미래를 향한 도전과 당당함을 응원하는 그런 영상이겠지만 괜히 한국도로공사가 이 문구를 사용하니까 내비게이션이 안내해주는 길을 조금 놓쳐도 너무 당황하지 마, 그냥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편안하게 가, 뭐 이런 의미로도 들려지게 됩니다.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오늘 설교 들으시고 아마 너무 이 문구 좋으셔서 카카오톡 프로필 이 문구로 바꾸는 분 한 세 분 정도 계실 것 같은데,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가는 길이라고 해서 꼭 그 길이 정답은 아닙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이 나에게는 정답일 수 있습니다. 각기 다른 모습, 다른 환경 속에서 그냥 내가 생각하고 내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길을 걸어가면 그것이 최선의 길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는 정말 정답인 길을 찾아가야지만 될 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시대 속에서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정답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한 정답들 중에 하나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은 십자가의 구원과 은혜를 아주 명확하고도 신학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앞부분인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 그리고 그 구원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이루어졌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어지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입니다. 일 장에서 십일 장에 기록된 말씀이 그 이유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십이 장부터 기록되고 있는 말씀대로 살아가야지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에 하나님의 그 사람들에게 합당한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십이 장 이후에 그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오늘 본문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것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대원칙 정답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몸으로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소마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단순히 육신만이 아니라 한 사람의 전인격적인 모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몸을 산 제물로 드린다라는 말씀은 그 마음과 생각과 의지와 감정을 포함, 포함한 모든 것, 또한 능력과 소유와 꿈과 소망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하나님께 드려야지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나의 생각이, 나의 감정과 나의 의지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나의 소유와 나의 환경과 내 시간과 내 열정과 나의 달란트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모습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신앙과 그 삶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느 부분은 거룩하고 또 그렇지 않고로 분리할 수 없습니다. 내 삶의 영역 어느 부분, 내가 신앙에서는 하나님의 질서 그 말씀을 따르고 또 어느 부분 세상에서는 이 땅의 질서를 따르는 것으로 그렇게 분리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것, 하나님의 질서에 따르는 것이 되어야 함을, 그것이 곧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숨쉬는 모든 순간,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자리에 들기까지의 그 모든 시간, 아니 자고 있는 그 시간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지만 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이 절은 그러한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기 위한 그 삶의 원칙이 어떠해야 할지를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여기에서 본받지 말고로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무엇 무엇과 같은 모양이 되다, 따르다, 이끌리다, 동일시되다, 뭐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원어 성경을 직역하게 되면 너희는 세상과 같은 모양이 되지 말라가 됩니다. 또는 너희는 자기 자신을 이 세상과 동일시하지 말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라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메시지 성경에서 이러한 표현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문화에 너무 잘 순응하여 아무 생각 없이 동화되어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주석가는 이 구절을 너희 생활을 이 세상의 온갖 유행에 맞추려고 하지 말아라. 주위의 색깔에 따라 변화하는 카멜레온과 같이 되지 말아라. 세상과 함께 행하지 말아라. 세상이 네가 무엇이 될 것인지 결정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석합니다. 사진 하나 보여드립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외국인들이 저렇게 한복을 입고 있지요. 당연히 흑백 사진이니까 최근에 요즘 찍은 사진은 아닐 거라고 짐작하실 테고, 무려 천구백이십삼 년에 찍힌 사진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제임스 게일 선교사님의 환갑잔치 때에 찍은 사진입니다. 캐나다 출신인 이 제임스 게일 선교사님은 초기 조선 선교사님들 중에 그 누구보다도 이 조선의 문화와 관습, 언어와 역사, 그 모든 문화까지도 넓고 깊게 이해하신 그러한 선교사님이셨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이렇게 다양한 방면에서 이 조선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었던 이유는 당연히 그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해야지만 한다라는 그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부산항을 통해서 입국한 선교사님은 그때 황해도 소래까지 올라가셔서 처음 그곳에서 삼 개월 동안 이 조선 사람들의 생활 양식에 따라 적응하면서 완벽한 조선화가 되기 위해 도전했습니다. 조선어를 학교에서 누군가를 통해 배운 것이 아니라 아주 밑바닥에서부터 익히게 되었고, 이후에는 이 한반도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이 조선인들의 삶과 그 문화를 사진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무려 스물일곱 번이나 한반도를 순회하면서 이 조선에 대한 이해의 폭을 확장시켰고, 심지어 이 선교사님은 개고기와 홍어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 조선에 적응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후에 천구백 년도에 서울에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해에 연동교회의 제일 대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사역하셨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된 것도 바로 이 게일 선교사님의 흔적입니다. 같아져야지만 그 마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동화되어야지만 친구가 되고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온 그 선교사님들은 당시 조선의 문화 속으로 들어와서 순응했던 겁니다. 일종의 눈높이 같아지는 겁니다. 이건 긍정적인 일체의 의미, 동화입니다. 적응과 동화는 여러분 조금 다릅니다. 이 적응은 그냥 겉으로만 환경에 맞추는 것이라면, 동화는 내면으로 자기 생각이나 가치관까지 다 변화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적응을 넘어 본질적으로 그 속에 스며드는 겁니다. 우리 조선에 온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방에 나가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이 그 현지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동화가 잘못 적용될 때가 있습니다. 다른 목적과 다른 이유로 동화되는 것입니다. 같아지면 내가 살아가기 편하기에 그렇게 동화되고 따라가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될 유혹이 무엇인지 아시고 미리 모세를 통해 그들에게 경고하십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가나안의 그 이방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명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들을 모두 멸해야지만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 여호수아는 이를 염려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이러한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멸하지 않고 가나안 족속의 풍속을 따르며 그들과 동화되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된 이유는 그것이 자신들에게 이득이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들의 편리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들과 가까워지고 동화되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옛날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 시대나 지금 로마서가 기록되고 있던 그 당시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나 여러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곧 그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않는 것임을, 영적으로 무너진 이 죄악으로 물든 세상과 동화되지 않는 것임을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 묵상한 것처럼 이 문화에 너무 잘 순응하여서 생각 없이 동화되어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형세나 흐름을 따르지 않고 그것에 반대되는 태도를 취하는 것을 거스른다, 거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대를, 세상을 거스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이 무조건 이 시대의 문화와 어떤 그 흐름을 거슬러야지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당연히 지켜야지만 되는 사회의 질서, 상식과 규범이 있습니다. 세상에 세워놓은 권위와 지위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문명과 발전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따르지 말아야 한다는 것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과 분리되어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에 그릇된 풍조와 문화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죄와 거룩하지 못한 모습이 많습니다. 창조의 질서에 어긋나는 문화와 사상과 풍조가 이 세상의 대세가 되기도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우리를 향하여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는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여러분, 교회와 세상을 분리하는 이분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는, 기뻐하시지 않는 이 세상의 풍조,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아니라 인간의 죄와 욕심과 쾌락과 본능과 생각에 따라 이루어지는 그 모든 일들입니다. 영적인 타락으로 죄로 물든 세상의 문화와 풍조를 말합니다. 그것을 본받지 말아야지만 됨을, 그것을 분별해서 거슬러야지만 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살을 거슬러 가려면 힘이 듭니다. 반대로 그 물살대로 따라가면 너무 편리하고 수월합니다. 세상이 그러하니 나도 그렇게 하면 편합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니 나도 그렇게 살아가면 편리합니다. 때로는 적당히 눈 감고 모른 척하고 그냥 맞춰가면 모든 사람을 내 친구로, 내 편으로 만들기 쉽습니다. 내가 사업을 할 때도, 내가 직장에서도 적당한 선에서 시대의 흐름과 대세, 그 풍조를 따라가면 내가 별로 고민할 것도 없고 갈등할 것도 없습니다. 세상이 옳다고 하면, 그것이 대세라고 하면, 그것이 진리라고 세상이 인정하면 그냥 그렇게 따라가면 됩니다. 옛날에는 잘못된 주장, 잘못된 이론이었는데 시대가 바뀌어서 그것이 옳다라고 옳은 주장이라고 하면 나도 그렇게 여기면서 그냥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라 상대적인 진리를 주장하는 겁니다. 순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시대와 환경에 따라 절대로 변하지 않는 정답, 모든 것에 기준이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입니다. 그것이 모든 우리의 옳고 그름과 판단과 결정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지만 됩니다. 우리가 그 기준으로 모든 일을 분별하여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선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의 말씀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계획대로입니다. 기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웃으시는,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들입니다. 온전하심은 하나님의 완벽하고 완전한 역사, 조금도 부족하거나 어그러짐이 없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곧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고 선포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사사시대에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미가의 어머니는 일탈을 행한 자신의 그 아들을 위해서 그 집안의 신상을 하나 만들게 됩니다. 미가는 그 신상을 집안에 세워놓고는 한술 더 떠서 당시에 제사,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입었었던 에봇과 드라빔도 만들고 자신의 아들들 중에 하나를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거할 곳을 찾아서 헤매이던 레위인 청년을 우연히 만나게 되고 그에게 돈을 주면서 자기 가문의 제사장으로 그렇게 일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 레위 청년도 흔쾌히 그 제안에 응했습니다. 그리고 미가는 이제 레위인이 우리 가문, 우리 집안의 제사장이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당시에 가나안 사람들이 행하던 그 풍조를 본받고 따라서 행하는 모습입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맞서고 있던 엘리야를 보기 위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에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이십일 절 상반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당시의 왕이었던 아합과 이세벨이 대세인 상황 속에서 지금 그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향해 환호하던 사람들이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릅니다.
대세가 바뀌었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소문을 듣자 하니 예수님이 곧 왕이 될 것 같았는데 돌아가는 형세를 보니까 이제는 아닙니다. 눈치껏 대세에 따라야지만 안전하고 편리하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소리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말씀은 미가의 모습을 이렇게 책망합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머뭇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엘리야 선지자의 간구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며, 예수님을 향해 소리 지르고 조롱하는 자들을 향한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모릅니다. 무엇이 진리의 말씀인지, 무엇이 창조의 질서인지, 어떻게 행해야지만 되는지, 지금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도무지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저 세상의 대세에 따라서, 그저 시대의 풍조에 따라서, 그저 자신의 소견에 따라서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에 세상의 눈치를 보며 행하고 있습니다. 품격 없는 신앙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고 들려오는 수많은 유혹과 도전이 있습니다. 세상의 대세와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것을 때로는 지혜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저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면 된다라는 그러한 속삭임도 들려옵니다. 이를 따라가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고지식하고 고리타분하고 아집과 오만으로 가득한 사람들이라 세상이 손가락질하기도 합니다. 동성애를 반대하면 차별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거룩을 이야기하면 유난 떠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전에 나와 예배하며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지만 된다고 하면 아주 고지식한 신앙인이다 비웃습니다. 정의와 정직과 공의와 공평과 정도를 말하면, 그래서 경쟁이 치열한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느냐 하면서 핀잔합니다. 전통이라는 시대의 흐름이라는 허울로 그 문화 속에 스며드는 귀신과 미신의 문화와 영적인 어두움을 이야기하면 그저 신앙은 신앙이고 재미는 재미로 봐야지만 된다고, 문화는 문화일 뿐이라고 그렇게 세상은 반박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세상의 요구와 풍조 앞에 그저 눈치 보며 적당히 타협하고 따라갑니다. 내 신앙의 기준과 내 삶의 기준이 전혀 다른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신앙의 품격이 없어집니다. 그리스도인 같은데 그리스도인 같지가 않습니다. 시대와 상황, 입장에 따라서 우리의 기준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익과 우리의 편리의 계산에 따라 흔들리지 않습니다. 옳고 그른 것, 진리와 거짓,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죄로 인해 깨지고 왜곡된 그 질서를 우리가 정확하게 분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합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 분명한 기준입니다. 우리가 이 기준으로 모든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품격 있는 신앙입니다. 성경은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이 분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는 것입니다. 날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성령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세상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거슬러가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 말하기 전에, 내가 행하기 전에, 내가 결정하기 전에, 내가 판단하기 전에, 내가 선택하기 전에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성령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그것만이 우리의 삶의 분명한 기준임을 고백하며 그 뜻대로 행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품격 있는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이 시대의 풍조가 아닌 하나님의 편에 서서 주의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선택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눈치를 보며 세상의 대세와 풍조를 그렇게 따라가는 어리석은 자, 연약한 자가 되지 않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 분별하며 이 시대를 거슬러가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